네, 소개 감사합니다. 저는 외상성 삼각 섬유연골체 복합체 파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앞에서 이제 박일준 교수님께서 퇴행성 말씀하셨고 이제 외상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anatomy는 이제 대충 얘기해 주셨는데요. 사실 외상성하고 퇴행성을 아주 clear cut하게 구분하기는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외상성의 문제가 이제 교통사고 후에 아니면 뭐 다쳐서 산재 환자에서 발생했는데 이게 외상성이면 보험이 되고 퇴행성이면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어떤 건지를 이제 묻는 환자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어깨 회전근개랑 비슷한 건데요. 근데 이제 아주 clear cut하게 구분하기 쉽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거를 이제 구분하시는 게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TFCC anatomy는 크게 이제 complex인데 이 가운데 요 들어있는 게 이제 articular disc고요. 그 바깥에 싸고 있는 ligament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류법 말씀하셨지만 이제 팔머 선생님이 traumatic하고 degenerative로 나누었는데 degenerative는 굉장히 복잡하죠. 근데 이제 traumatic은 사실 부위로 해서 나눴습니다. 근데 이제 central tear type 1A는요. BCD는 ulnar avulsion, distal avulsion, radial avulsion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TFCC 바깥쪽을 싸고 있는 그런 avulsion들이고 central avulsion인데 사실 traumatic으로 central avulsion 생길 수 있는데 저는 central은 주로 degenerative로 생긴다고 보고요. Traumatic은 BCD에 해당하는 peripheral 쪽에서 tear가 생긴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raumatic은 주로 peripheral 쪽에서 생기고 특히 이 ligament라는 게 뼈에 붙는 부위가 가장 mechanical하게 약하기 때문에 ulnar side에 붙는 쪽에서 파열이 잘 생기고 불안전성을 야기해서 치료가 필요하게 되고요. Degenerative는 central 쪽에서 생기고 wear나 perforation 형태로 생기고 이거는 instability보다는 주로 pain을 야기하는 그런 증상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central tear는 degenerative tear가 대부분이고요. Peripheral tear는 이렇게 이제 radial side에서 tear가 될 수 있는 radial tear가 있을 수 있고 이 ligament가 캡슐하고 붙는 부위인데요. 캡슐하고 붙는 부위 쪽에서 tear가 될 수가 있고 ulnar side에 붙고 있는데 ulnar side에 붙는 뼈 쪽에서 파열이 될 수가 있는데 이런 peripheral tear가 주로 traumatic tear고 central tear는 degenerative tear로 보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peripheral tear 중에서도 Radial side tear나 아니면 캡슐하고 붙는 쪽에 distal tear, 이런 tear는 instability는 야기하지는 잘 않습니다. 그쪽은 야기하지는 않고 주로 ulnar side에 붙는 요 부위에서 파열이 됐을 때 instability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가 오게 되면 이게 이제 외상성이기 때문에 응급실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외래로 올 수도 있는데 일단 환자가 손목이 아프다고 오게 됩니다. 근데 정말 acute하게 다친 경우면 이게 환자가 척측이 아픈지 radial side가 아픈지 이거 구분하기가 쉽지 않고 그냥 손목이 아프다고 오는 경우가 많고요. 이제 어떻게 다쳤냐고 물어보면은 손목을 짚고 넘어진 외상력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 엑스레이 촬영을 하는데 엑스레이 촬영을 해서 뭐 radius라든지 ulna라든지 fracture가 있으면 이제 당연히 저희가 splint나 아니 cast나 아니면 그거에 대한 수술적인 치료라든지 이걸 할 텐데 엑스레이에 fracture가 없으면 엑스레이가 fracture가 없네 하고 괜찮다고 할 수 있지만 그런 경우에 이제 TFCC tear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physical exam을 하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fovea sign 있는지 확인을 하고 거기에 통증이 있다 그러면 저희가 TFCC tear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의심을 하시고 일단은 좀 splint라든지 이런 immobilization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acute injury인 경우에 immobilization 한 상태에서 뭐 2주면 2주 이렇게 follow를 하셔가지고 다시 이제 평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swelling도 빠지고 통증도 좀 가라앉고 그러면 손목 척측 통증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physical exam으로 fovea sign을 다시 해보시고 그다음에 이제 DRUJ에 instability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필요한데 한쪽 손으로 radius를 잡으시고 반대쪽 손으로 ulna를 이렇게 밀어보시고 이제 불안정성이 있는지 확인하는데 이게 neutral 상태뿐만 아니라 supination, pronation 해서 다 확인해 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DRUJ joint 자체가 상당히 좀 laxity가 있는 joint이기 때문에 반대쪽하고 꼭 비교해서 반대쪽에 비해서 증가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immobilization을 한 6주 정도 이렇게 충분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통증이 있고 fovea sign이 있고 instability가 있으면 이제 이거는 추가적인 치료가 더 필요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radial ulnar ligament anatomy에서 가운데 있는 게 articular disc라고 그랬고 그 바깥쪽을 싸고 있는 게 이게 radioulnar ligament입니다. 이 radioulnar ligament가 stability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구조물이고요. 그게 바깥쪽으로 styloid에 부착하는 거는 superficial rim이라 그러고 fovea side로 fovea 쪽에 부착하는 거는 deep rim이라고 하는데 요 부위에서 파열되는 게 이제 ulnar side에서 파열되는 거고 stability에 불안정성을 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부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바깥쪽에 있는 부위는 이게 TFCC 바깥쪽에 그 ligament 있는 부위는 이렇게 혈액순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혈액순환이 좋다는 거는 힐링이 될 수 있는 찬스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partial rupture가 됐어도 힐링이 될 수가 있고 아니면 완전히 rupture가 됐더라도 immobilization을 잘 하면 힐링이 될 수가 있고 아니면 처음에 놓쳤지만 나중에 저희가 repair를 해주면 힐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articular disc는 이게 avascular한 조직이거든요. 그래서 힐링이 잘 안 되는 조직입니다. 파열이 됐을 때. 그래서 앞에서 퇴행성 TFCC 손상이었는데 TFCC에 대한 수술은 별로 얘기 안 하시고 주로 뭐 AFO procedure, shortening procedure 이런 얘기를 하신 게 TFCC 자체가 힐링이 되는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articular disc는요. 그거에 대한 수술보다는 아마 바깥쪽으로 수술하는 것들을 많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면은 또 통증이 있으면 이제 저희가 이제 MRI를 촬영하게 되는데요. MRI가 이 TFCC 조직이 그렇게 큰 구조물이 아니고 아주 세밀한 구조이기 때문에 1.5 테슬라 MRI에서는 잘 그렇게 관찰되지 이상과 이상이 있지 않은 걸 구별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3.0 테슬라가 나오면서 그래도 좀 구분이 가능해졌는데요. 여기가 이제 radius의 sigmoid notch입니다. 그래서 이제 articular disc가 이제 붙어가지고 ulnar side로 이렇게 insertion 하는 게 보이는데 radius하고 바로 붙는 이 부분은 cartilage portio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도 약간 TFCC보다 시그널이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파열이 아니고 정상적으로 시그널이 좀 높게 나오고요. 다음은 이제 ulnar side로 이게 부착하는 게 여기로 이렇게 부착하는 게 deep portion이고 styloid 부착하는 게 superficial portion입니다. 그 사이에 보면 시그널이 높은 부위가 있죠. 이게 이제 ligament subcruentum이라는 구조물인데 이게 이제 TFCC로 신경과 혈관이 가는 그런 구조물입니다. 그래서 이게 시그널이 높지만 이게 파열된 게 아니고 정상적으로 deep portion과 superficial portion 사이에는 이게 시그널이 높은 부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파열로 보시면 안 되고요.
다음은 이제 여기 styloid 위쪽으로 이게 meniscus homologue라는 조직인데 그 조직과 superficial rim 사이에 prestyloid recess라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여기도 좀 이렇게 시그널이 높은 구조물이 있는데 이것도 정상적으로 있는 구조물이고 요게 이제 파열이라고 보시면 안 되는 그런 정상적인 구조물입니다. 실질적으로 파열되면 이제 이렇게 나오죠. 여기가 이제 styloid고 여기 fovea인데 이 deep rim이 여기에 이제 붙어 있어야 될 텐데 그 사이에 시그널이 증가되어 있으면서 이 ligament의 연속성이 없고요. 여기 superficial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시그널이 증가되면서 연속성이 손실되어 있으면 아, 이거는 deep rim과 superficial rim이 모두 파열됐구나 라는 것을 MRI로 확인할 수가 있고, 환자가 다친 지 뭐 한두 달 지나서 왔고 아니면은 다쳐서 바로 immobilization을 했지만 한 6주 지나서도 통증이 계속 있어서 MRI를 찍었더니 이런 게 보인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수술적인 치료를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말씀하셨는데 이 TFCC ulnar insertion 부위 붙는 쪽에서 superficial rim하고 deep rim으로 나눌 수 있고 요 각각 부위에 stability의 구조 contribution 하는 정도가 차이가 있습니다. 요 회색은 요 proximal rim을 잘랐을 때 이제 회색으로 표시한 거고요. Distal portion superficial rim을 잘랐을 때는 검정색으로 표시한 건데 각각을 잘라 가지고 얼마나 이게 translation이 되는지를 측정해 봤을 때 이 회색은 상당히 많이 translation이 되죠. 그러니까 이 proximal component는 TFCC stability에 굉장히 중요하지만 distal component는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더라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이게 biomechanic test고요. 이 이후로 이제 저희가 proximal rim을 repair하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이제 개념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팔머 선생님이 분류했던 분류법은 저희가 이제 전공의 때 굉장히 많이 외웠던 분류법인데 요즘은 그거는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는 않는 것 같고 TFCC가 ulnar side에서 파열됐을 때 사용된 분류법 요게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superficial에서만 파열되면은 stability는 큰 영향이 없고 만약에 통증이 있다면은 이거는 이제 superficial rim을 캡슐에 repair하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고 proximal rim이 파열이 된 경우에는 stability에도 영향을 주게 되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fovea에 fixation 하는 치료법이 사용되게 됩니다. 이제 파열됐지만 이게 굉장히 오래돼 가지고 파열을 repair할 수가 없으면 ligament reconstruction을 필요할 수 있고 arthritis가 있으면 다른 방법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것은 여기 클래스 1에서 클래스 3까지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TFCC repair를 하게 되면 방법은 크게 이제 open repair 방법이 있고 관절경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관절경으로 하는 방법은 superficial portion을 repair하는 방법, 그다음에 deep portion을 repair하는 방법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TFCC를 이건 이제 open repair 방법인데요. Open repair 방법은 뒤쪽으로 incision을 놓고 이게 이제 다섯 번째 extensor compartment입니다. 고기를 젖혀주고 캡슐을 열게 되면은 TFCC가 이제 여기서 관찰되게 되고요. 이 TFCC가 원래 여기 ulnar head에 insertion을 해야 되는데 부착되지 않아서 그 사이에 공간을 내서 거기에 이제 suture anchor 같은 거를 삽입해주고 그다음에 TFCC가 이제 여기 carpal bone하고 사이에서 suture를 빼준 다음에 거기서 이제 repair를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arthroscopic 방법인데요. Arthroscopic 방법이 처음 사용됐던 게 한 1990년대 정도부터 이제 시작됐는데 그때는 그 superficial fiber, deep fiber 이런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주로 superficial fiber만 repair를 했습니다. Superficial portion만 캡슐에다 repair하는 방법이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ulnar side로 incision을 좀 놓고 이렇게 arthroscopy로 관찰하면서 여기 needle에다가 실을 껴가지고 캡슐에서 TFCC를 뚫고 실이 이렇게 나오고 또 이제 retriever를 넣어가지고 당겨서 이 TFCC를 캡슐에다가 repair하는 방법으로 repair를 했는데 그때 보면 이제 90년대, 2000년대 초반, 중반까지도 이제 발표가 됐는데 결과는 뭐 굉장히 좋다고 보고가 됐습니다. 근데 여기 이거는 이제 2016년도 발표됐지만 이제 follow-up이 한 20년 된 거라서 이것도 90년대 했던 연구들이고 굉장히 결과가 좋다고 돼 있는데 사실 이제 저희 biomechanics에서는 proximal portion이 instability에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여기 superficial portion만 해가지고도 결과가 좋을 수 있을까 하고 이 연구들을 제가 한번 다시 봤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게 modified Mayo Wrist Score로 분류법으로 결과들을 이제 분류를 했습니다. 근데 modified Mayo Wrist Score에서 excellent good은 좀 괜찮은 정도지만 fair나 poor면 이게 리스트에서 괜찮다고 보기는 힘든 정도의 스코어거든요. 근데 한 3분의 1 정도는 fair나 poor의 스코어가 나왔고요. 이 연구에서도 한 26%에서는 fair나 poor, 이 연구에서도 보면은 한 37%에서 fair나 poor로 나와서 연구들이 결과가 좋다고 발표는 했지만 이게 안에서 자세히 분석해 보면 한 30%에서 40% 정도는 그렇게 결과가 좋지 않은 케이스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결국은 deep portion까지 파열이 됐는데 이 수술 방법들은 superficial portion만 repair를 했기 때문에 instability가 완전하게 고쳐지지 않은 케이스들이 있는 거 아닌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제 물론 이 연구들이 뭐 그런 분석까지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지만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한 2000년대로 오면서 이제 deep portion을 fovea에 fixation 하는 방법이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이게 2001년도인가요? 뭐 그때 발표됐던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fovea이기 때문에 이 fovea에 ulnar neck에서부터 터널을 뚫어서 이때는 이제 실을 하나 뽑고 한 터널을 하나 더 뚫어 가지고 실을 빼서 이렇게 tie해 주는 방법이, 이게 이제 뼈를 뚫고 한다 그래 가지고 transosseous 방법이라고 하는데 이 방법이 발표됐고요. 그 다음에는 fovea에 아예 이런 앵커를 넣어 가지고 관절경 안에서 모두 봉합을 하는 all inside 방법도 발표가 됐습니다. 이런 방법들이 발표가 되고 나서는 이제 최근에는 transosseous repair가 상당히 많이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다른 여러 선생님들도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몇 가지 이제 앞에 발표됐던 것보다는 몇 가지 수술적으로 테크닉이 발전되면서 해보면 수술도 비교적 간단하게 할 수 있고 또 결과도 믿을 만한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렇게 fovea로 guide wire를 삽입할 수 있는 이런 기구가 개발이 됐죠. 이게 이제 Arthrex에서 판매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거 C-arm 보지 않고도 그냥 관절경 항에서도 쉽게 guide wire를 이렇게 뚫을 수가 있습니다. 가이드를 뚫고 나면은 guide wire에 맞춰서 cannulated screw로 여기 터널을 뚫을 수가 있습니다. 터널을 뚫고요. 그러면은 이 터널을 통해서 여기 needle에 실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터널을 통해서 이 실을 여기다 삽입할 수가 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실을 다른 being portal 말고 다른 1R, 6R portal이나 이런 걸로 실을 밖으로 뺍니다. 그리고 이 터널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또 그 needle을 넣어가지고 이런 리트리버를 넣을 수 있고, 이 리트리버를 이 실을 뺀 포탈로 같이 빼줍니다. 그리고 이 실을 이 리트리버에 껴주고 이 리트리버를 여기서 잡아당기면 이렇게 터널을 통해서 하나의 스티치가 형성이 되죠. 그리고 이제 PushLock이라는 이 기구가 개발되면서 요게 요 실을 두 개의 실을 쉽게 fixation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그냥 tie 하려고 옛날에는 이게 bone tunnel 뚫어가지고 tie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면 텐션 주기도 힘들고 수술 incision도 좀 더 크게 내야 되고 그랬는데 PushLock을 쓰니까 텐션이 주기가 상당히 편하면서 fixation 하기도 편해요. 그래서 그 guide wire하고 이 PushLock이 나오면서 이 transosseous repair 방법이 상당히 좀 편하게 됐고 좀 많이 사용될 수 있는 방법으로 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 superficial rim만 캡슐에다 repair하는 방법이고요. 이거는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터널을 뚫어가지고 이게 PushLock으로 이제 anchoring한 방법인데 요 두 개의 biomechanical test를 해보니까 이건 capsular repair, transosseous repair인데요. Displacement가 transosseous repair가 훨씬 작죠. 그만큼 더 안정되게 고정됐다는 거고요. 여기 그래프에서 보시면 displace가 많을수록 displace가 많이 되는 거기 때문에 불안정한 거죠. 이게 정상인 TFCC이고 이거는 TFCC를 완전히 잘랐을 때 이렇게 displace가 증가하는데 transosseous repair를 하면은 거의 정상에 가깝게 displacement가 줄어듭니다. 하지만 캡슐만 repair하면은 거의 잘랐을 때랑 비슷한 정도의 displace가 남아있기 때문에 biomechanical하게는 transosseous repair가 capsular repair보다는 이제 훨씬 좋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케이스를 보시면 32세 여자 환자였고요. 2년 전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이제 distal radius fracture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conservative treatment를 했었고요. Ulnar styloid fracture도 있고 TFCC가 tear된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Physical exam 3, fovea sign이 있었고 DRUJ instability도 있었습니다. 수술하시는 걸 보면은 이렇게 DRUJ의 불안정성이 이렇게 displace가 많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neutral뿐만 아니라 supination, pronation에서 모두 이렇게 unstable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4, 5 포탈로 보고 있는 거고요. 이제 6R portal로 통해서 이 hook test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TFC가 굉장히 unstable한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이게 그 guide wire입니다. 이 guide wire를 통해서 저희가 incision을 좀 놓고 이걸 통해서 guide wire를 fovea 쪽으로 C-arm 보지 않고도 쉽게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guide wire가 대척점이고 guide wire가 삽입된 거고요. 그 guide wire를 따라서 이제 drilling을 하면서 ulnar neck 쪽으로 tunneling을 합니다. 그러면 그 터널 사이로 이렇게 needle에 실을 껴가지고 그 터널을 통해서 이게 실을 빼줄 수가 있고요. needle에 껴가지고요. 여기 6R portal로 실을 잡아당겨서 밖으로 빼줍니다. 이제 또 같은 터널이 넓기 때문에 거기에 needle을 하나 더 넣어서 이거는 이제 retriever를 껴준 겁니다. 그러니까 터널 하나에 실 넣는 needle도 들어가고 리트리버 넣는 needle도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또 같은 6R portal로 retrieving 하는 그거를 빼주고요. 그러면 이제 같은 포탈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실을 이제 껴주면, 당기면 이제 실이 이쪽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하나의 스티치가 이제 형성된 거고 이걸 잡아당기면서 이제 TFCC의 stability 봅니다. 근데 이 환자는 한 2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TFCC가 파열도 있지만 좀 그리고 fracture도 있었던 환자라서 wear도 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ulnar neck에다 이 push lock을 넣을 수 있는 drilling을 하고 이게 이제 push lock을 거기다 이제 삽입하게 되면 이제 수술은 이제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Stable한 TFCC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수술장에서 바로 이제 하나만 한 stitch만 fixation 하더라도 DRUJ가 stable 하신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1년째 follow 봤는데 비교적 DRUJ가 stable하고 환자도 통증이나 이런 게 이제 많이 줄어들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33세 남자 환자였고 한 1년 전에 다쳤다고 합니다. 근데 엑스레이를 찍었었는데 골절이 없으니까 그냥 특별한 치료를 하지 않고 지냈다고 하고요. Physical상 fovea sign이 있었고 DRUJ instability도 있었습니다. MRI를 찍어보면은 deep portion하고 superficial portion에 TFCC가 완전하게 파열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수술을 하게 되면은 neutral 상태에서 이렇게 굉장히 unstable하고요. 지금 이건 pronation 상태에서도 unstable하고 supination 있을 때도 이게 굉장히 unstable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절경으로 보면은 이게 이제 hook test에서 TFCC가 이렇게 들리는 게 확인이 되고요. 이 환자는 fracture가 없기 때문에 TFCC가 상당히 깨끗하게 보이죠. 그리고 이제 guide wire를 통해서 이게 이제 guide wire를 삽입하게 되고 drilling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터널로 실을 이렇게 넣게 되고요. 실은 6R portal로 빼주고 또 같은 터널로 이제 리트리버를 넣는 needle이 들어오게 되고 그 retriever도 같은 터널로 빼줍니다. 그래서 이 retriever를 통해서 반드시 실을 당겨주면은 이 실이 한 가닥이 이렇게 형성되게 됐죠. 그리고 이제 push lock으로 고정해주고 나면 바로 stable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도 1년 전에 이제 follow 왔는데요. Incision도 별로 많지 않고 상당히 stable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도 이제 세 번째 케이스인데 이 환자도 1년 전에 다쳤습니다. 이 환자도 fracture가 없었어요. 그래서 치료가 처음에 잘 하질 않았었고요. 마찬가지로 fovea sign하고 instability가 있었고 TFCC가 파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unstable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Neutral 상태, TFCC가 deep portion, superficial portion이 다 파열되면은 pronation, supination 모두에서 다 unstable합니다. 그래서 이 hook test를 해보면 이게 TFCC가 훅 들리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기구를 이용해서 guide wire를 삽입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drilling을 하고 이제 drilling을 지금 한 거고요. Drilling 그 터널을 통해서 실을 넣은 needle을 해주면은 Needle을 이제 6R portal로 실을 빼주고 또 같은 터널을 통해서 이 retriever needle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터널 하나만 뚫어도 쉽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같은 포탈로 빼줘가지고 얘를 당기면 실 반대쪽에 이렇게 산화 스티치가 형성되게 됩니다. 그리고 push lock으로 고정해주면 바로 stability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01년이 아니라 2011년도네요. 2011년도에 보고된 게 최초였는데 이게 이제 transosseous, 이거는 이제 두 개 터널 이렇게 뚫어가지고 했던 거고요. 12명 환자였는데 결과는 꽤 좋았는데 ECU tendinitis가 한 2명 있었다고 돼 있지만 뭐 저절로 좋아졌다고 됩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터널을 이렇게 두 개 안 뚫고 하나만 뚫고 하니까 ECU 문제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박종훈 교수님께서 발표하신 건데 16명 환자를 대상으로 했더니 complication 없이 잘 치료가 되더라 라고 보고하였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traumatic TFCC injury는 TFCC의 peripheral side를 involve 하는데 특히 ulnar insertion site에 많이 발생하고요. 이제 이런 경우에 증상이 있는 DRUJ instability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DRUJ instability가 있으면 TFCC repair에서 치료할 수가 있고요. Repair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arthroscopic으로 이용한 transosseous repair도 상당히 좋은 방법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